에베소서 6장 15절 16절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6장 15절 16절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아멘. 그동안 전신갑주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우리는 하나님의 전신갑주의 세 가지 항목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허리띠와 흉배와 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허리띠는 진리에 관련되고 흉배는 의에 관련되고 신은 평안과 관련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진리란 우리의 표준입니다. 진리란 우리의 기본입니다. 진리란 삶의 원칙입니다. 여러분, 기본도 삶의 원칙도 아닌 것들이요, 기본이 되고 표준이 되어 희한한 나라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물론 공산국가야 말할 필요도 없지요. 이슬람도 말할 필요도 없지요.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이라는 이 나라가 기본도 그렇죠. 예, 표준도 원칙도 다 무너진 놈들이 권력을 잡고 있어요. 문화를 가지고 있고 교육을 하고. 그렇게 나라가 무슨 힘을 쓸 수 있으며 또 특별히 그것을 지켜나가야 될 교회가 함께 물들어 있어요. 우리 생활 안에서, 예? 진리의 허리띠를 띠지 아니하면 수많은 이 허리가 가장 큰 힘을 쓰는 곳 아닙니까? 수많은 것이 헛되게 낭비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알다시피 의라는 것은요, 의의 여기 호심경이라고 되어 있는데, 호심경, 흉배, 의의 흉배 혹은 호심경. 자, 우리 생활 안에서 표현되신 하나님, 이게 진리거든요. 우리 생활 안에서 표현되신 하나님. 그러니까 성도가요, 반듯한 생활을 하는 걸 보면은 그 성도는 참 존귀하게 여겨지고 가치 있게 여겨집니다. 근데 성도가 반듯한 생활을 못하면요, 옷도 가격이 달라요. 예. 아이고, 저 신앙생활 거지같이 하고 있구나. 속으로 그런 생각이 막 들고 그런단 말이야. 어떤 사람은 양복을 입었는데 하는 꼴은 거지 같은 짓을 해. 양복 입고 거지 같은 꼴을 하면 꼴 보기 좋아요? 추해요? 차라리 거지 옷을 입고 있는 것보다 더 추해요. 이게요, 진리를 따르지 않는 삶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아까 간단하게 제가 말했죠. 진리의 띠를 띠는 사람은 표정과 기본과 원칙이 발라야 된다는 거. 그래야 흠이 없지요. 저 사람이 왜 저런 말을 하지? 저런 행동을 하지? 예. 진리의 허리띠가 바르지 못해요. 엉뚱한 띠 띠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진리의 허리띠가 바른 사람이어야 의의 흉배를, 그 말이죠. 흉배를 입을 수 있어요. 진리의 허리띠는 띠 띠는 것이고 의의 흉배는, 예, 입어요. 의의 흉배는 가슴을 보호하는 옷이지요. 자, 이 호심경이라고 기록돼 번역을 해놨는데, 의는 우리 양심의 덮개입니다. 의는 우리 양심의 덮개예요. 그러니까 이거 잘 아셔야 돼요. 우리가 그리스도를 누린다고 하고 그리스도를 체험한다고 할 때요. 예?
그리스도를 누리고 그리스도를 체험할 때 우리는 그리스도의 여러 가지, 그렇죠, 생명의 누림의 요소를 체험하게 되는데, 지난 시간에 그랬습니다. 진리도 그리스도요, 우리의 의도 그리스도라 했죠. 예. 이런 사람이 성령을 인식할 수 있고 깨끗한 양심과 더러운 양심이 무인가를 분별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생활 속에 진리의 삶을 살지 않으면요, 양심이 깨끗해질 리가 없어요. 아시겠어요? 생활이 맨날 거짓말하고 욕이나 하고 그러면 그 사람 양심이 깨끗하겠어요? 의의 흉배가 안 되져요. 그러니까 우리의 수많은 기도가요, 진리대로 살지 못한 것에 대해서 회개하잖아요. 예. 그런데 생활 속에 진리를 갖고 있다면 확실히 그 사람의 양심도 의로워요. 생활이 바르면 양심도 의로운 거예요. 양심이 발라야 성령을 느낄 수 있어요. 양심이 더러우면요, 악령의 역사에도 성령같이 보인다니까. 은사를 행하는 사람들이 보니까, 아, 자기 은사 받았다고 막 하는데 이거 무장 푸닥거리 하는 것 같아요. 왜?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고 반말을 밥 먹듯이 하고, 예. 그런 사람 양심이 바를 수가 없어요. 그런 사람은 하나님 은사 걷어가요. 총을 도르니까 자기 동족이라 쏴 죽이면 되겠어요? 칼을 도르니까 그렇죠, 강도짓 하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양심에 걸리는 일이 없게끔 양심을 보호하고 덮는 것이 호심경입니다. 이 의의 흉배란 말이에요. 흉배. 그런데 양심이 발라야 영혼이 평안해져요. 무엇이 발라야? 양심이 발라야. 양심이, 그러니까 의가, 양심이 바른 것은 의거든요. 의가 평안을 가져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아무 갑옷이나 입는다고 해가지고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될 수 없다는 걸 가르치는 거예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어떻게 무장하는가? 예, 눈에 보이는 갑옷이라면, 그죠? 군복이라면 내가 덮어 쓰면 되고 총이라면 내가 물건을 가지면 된대. 아니잖아요. 생활의 태도와, 알겠죠? 예? 그 다음에 심령의 자세. 생활의 태도는 진리의 허리띠가 되고 심령의 자세는 의의 흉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생활은요, 하나님의 군대가 되는 자리까지 자라야 되는데, 하나님이 볼 때는요, 하나님의 용사가 별로 없어요. 예수님 당시에 하나님의 자녀들이 얼마나 귀신 든 사람이 많은 줄 아세요? 얼마나 병든 사람이 많은 줄 아세요? 얼마나, 그죠? 고아와 과부가 많고, 그리고 또 영혼이 마귀 자리에 앉아있는, 사두개 바리새인 같이 마귀 자리에 앉아갖고, 하나님 앞에 자기들이 거룩한 척하는 이런 외식되고 위선된 자들이 많았습니까? 예, 예수님 당시 그렇죠. 근데 오늘날도 사실 그래요. 그거보다 더 했으면 되지 덜해지는 않아요. 더 방탕하고 그렇잖아요. 그런데 자기들은 막 깨구리 같은 목소리로 하나님 찬양하고 막, 그죠? 예? 내가 뭐 이렇게 하면 내가 자기가 하나님 잘 섬기는 줄 착각하고 있어요. 여러분 집에 자녀들이 못해도, 그죠? 흉내만 내도 부모가 기뻐하죠. 그렇잖아요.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내 새끼 잘한다. 물론 하나님이 여러분의 예배를 안 받는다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기준에 이르지 못한 거예요. 기준에 이르는 것, 여기서 기준에 이르는 것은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되어서 이 악마 같은 세대와 타락한 세대와, 그죠? 이 어둠의 세대를 뒤바꾸고 개혁시켜 나갈 하나님의 자녀가 나와야 돼요. 근데 같이 물들어 있잖아요. 누가 바꾸겠어요? 말씀보다도 선악과 사상에 물들어 있잖아요. 하나님 말씀 내 핑계 튕기고 선악과 사상 받아먹고 거기 앞잡이하고 되고 있어요.
평안은요, 여기서 말하는 평안은 하나님의 하늘나라로부터 오는, 예? 성령의 평안이에요. 내 미운 사람은 다 잡아 죽여버리고 이제 평안이다, 야. 내 괴롭히는 사람이 없다. 이런 것을 말하는 거 아니에요. 내 영혼아 먹고 마시고 평안하게 놀자 하는 그런 어떤 부자의 평안이 아니란 말이야. 그런 건 다 어리석은 자야. 오늘 밤에 내가 내 영혼을 취하면 내일 그것이 네 것이 되겠느냐. 이 땅의 소유와 권력이 평안을 주는 게 아닙니다. 진정 하나님이 그 영혼에게 주시는 하늘로부터 오는 평안이란 말입니다. 그 평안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이룬 부활의 평안, 제3과 새 생명의 은총을 입는 평안이라 그 말입니다. 그래서 허리띠와 흉배와, 자, 허리띠를 갖추고 흉배를 갖출 때 드디어 평안의 신을 신는 거예요. 그 평안이 복음으로 오기 때문에 복음의 신이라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그렇죠? 예. 이제 우리는 뭘 알았느냐면 진리와 의와 평안을 갖는 것을 알았습니다. 예. 진리와 의와 평안을 갖는 것. 이거는 우리가 일상생활에 행위로서 범위를 넘어가면 안 되고, 양심으로서 더럽힘을 불의하게 되면 안 되고, 알겠죠? 예. 이 두 가지가 갖추어질 때 하나님 앞에 복음의 자격대로 설 수 있단 말이에요. 복음의 평안에 예비한 복음의 신을 신을 수가 있어요. 우리의 의가 그리스도 아닙니까? 예? 자, 우리의 견고한 기초가 뭐냐? 평안입니다. 평안이 없이는요, 대적을 향해 싸울 준비를 갖추지 못합니다. 오히려 육적 평안을 누리기 위해서 대적과 손잡습니다. 뇌물 갖다 주고 화평케 하고, 조폭들에게 돈 갖다 주고 내가 장사 좀 더 하고.
4.19 혁명 일어나고 난 뒤에 4.19가 정말 나라를 혁명을 일으켰습니까? 완전 조폭나라 만들었잖아요. 깡패 나라 만들고, 간첩들이 막 다 장악하고, 군사령관도 간첩이고 나중에 보니까 그렇더라 보니까. 그런데 그 평화가 왔습니까? 이러다가는 나라가 완전히 멸망될 것 같아서 그래서 5.16 군사혁명이 일어난 거야. 1년 만에, 1년 만에 이승만 대통령 때보다 더 타락해버리는 거야. 이승만 대통령을 선거 부정으로 몰아갖고 쫓아냈죠. 이승만 대통령은 대통령 출마할 때 혼자밖에 출마 안 했어요. 부대통령 이기붕 할 때, 부대통령, 그러면 그걸 갖다가 책임을 대통령한테 물어갖고 쫓아냈잖아. 그리고 나라 바로 됐어요. 나라가 더 형편하게 됐어요. 그래서 뭐 가게고 상점이고 뭐이고, 요 조폭놈들한테 돈 안 주면 다 빼앗겼어요. 그래서 5.16 군사혁명이 일어나가지고 그 많은 깡패들 사행시키고 했잖아. 그래서 나라를 이처럼 찾은 거야. 그래서 나는 4.19가 혁명이라고 보기는 참 어려워. 그렇게 그걸 이용해먹고 있지만은 그 뒤 열매를 보고 열매가 좋아야지. 나라를 못 살렸잖아. 나라를 더 타락시켰잖아. 이게 내 말이에요? 역사를 공부해보란 말이에요. 역사를. 그냥 정조자한테 이상한 말 들어갖고 무조건 막 그래 하는데 제대로 공부하면요 너무 실망이 되는 거예요. 보통 가슴 아픈 게 아니야. 생각해 보세요. 혁명이 바로 됐으면은 우리에게 자유와 민주와 그 이전에는요 우리 돈이 있어도 쌍놈들은 땅도 못 샀어요. 예? 근데 우리가 땅도 살 수 있고 내 집도 가질 수 있고 쌍놈들은 서울 장안에 살지도 못했어요. 그거 다 대통령이, 이승만 대통령이 다 하고 민주와 자유주의를 가져왔잖아요.
국부 아닙니까? 나라를 민주주의를 가져온 국부 아닙니까? 4.19 혁명이 바르면은 반드시 국부를 모셔와야 됩니다. 맞죠? 그런데 이방 땅에서 객사하게 만들었죠. 그런 호로 자식들이 어디 있어? 그런 쌍놈들이 어디 있어? 그런 놈들이 정권을 잡고 앉아있어? 당신의 부모가, 그렇죠? 혹시 잘못해서 그래서 쫓아냈을지라도 모셔와야 되는 거 아니요? 예. 이런 실수들을 역사에 큰 오점을 남기고 있다는 걸 꼭 아셔야 돼요. 이거 역사 바로 잡아야 됩니다. 예. 역사를 공부하지 않은 목사들, 이런 자들이 좌빨 사상에 물들어갖고 목사가 되고, 그러니까 설교도 이상하게 하고 있어요. 예수파리를 이상하게 하고 있어요. 예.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생각하면 그의 백성을 헤아릴 줄 아는 자가 돼야 돼요. 그냥, 그죠? 감성파리 갖고, 대한민국은 감성파리 설교하면 우 모여들잖아요. 예. 진리에 의도 없는 것, 자기, 그들의, 예? 예? 목마름에 설탕물 타주면은 그게 다 축복인 줄 착각하는 거예요. 그래, 배부르고 등도 쓰게 했는데 영혼은 이렇게 썩어 있어요. 하나님이, 주권은 하나님께 있어요. 우리 교회가, 성도가 깨어나야 돼요. 비록 목마름이 있고 배고픔이 있을지라도 결코 죽게 하지 않을 겁니다. 애굽의 나일강물을 먹게 하지 않을 겁니다. 반석의 물을 먹게 하실 겁니다. 애굽의 그 풍요한 소산을 먹게 하지 않을 것입니다. 비록 적지만은 한 가지 음식밖에 안 되지만 그래도 하늘의 만나를 주실 것입니다. 자기 백성 굶어 죽게 하지 않습니다. 바로 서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랬어요. 애굽의 풍요한 물과 애굽의 그 수많은 맛있는 음식, 그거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거 아니야. 하나님의 입으로 나온 말씀으로 살아야 돼. 그걸 가르치기 위해서 광야 훈련시킨 것이 출애굽 광야예요. 떡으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으로 살게 하려고 그 훈련을 시켰는데 우리는 지금 떡으로 사는 존재가 되어버렸어. 초장부터 마귀한테 넘어가고 있어.
그래서 떡 주는 떡이 이 땅에 육신의 사람들은 떡이 복이거든요. 그걸 갖다가 지복이라죠. 땅에 있는 복. 그러면 뭐 모여들고 말이야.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요? 카타르시스 일으키면요, 그게 뭐 성령인 줄 착각도 하고 막 그래요. 분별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바로 서지 않으면요, 교회, 한국교회 희망이 없고, 한국교회 희망이 없으면 이 나라 들어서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한국교회에 기대하고 있습니다. 많은, 많은 믿음의 선지자들의 그리고 선교사들의 피가 이 땅에 흘러 있습니다. 교회와 교역자들이 깨어나지 못하면 교회 성경을 알듯이 나라의 역사를 알아야 됩니다. 왜냐? 우리가 복음 이전에도 하나님은 이 대한민국 섭리해 주셨어요. 예. 그래서 일반 계시 속에 역사 속에 섭리하신 하나님을 볼 줄 알고 성경의 특별 계시 관점에서 다시 풀어낼 줄 알아야 돼요. 그런데 이 까막눈이 돼서 역사 부분이 까막눈이 돼가지고 지금 심각한 오류를 범하면서 자신은 하나님 앞에 반듯하고 바른 줄 하고 있어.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반역하는 짓을 하면서 성경풀이 방패를 삼아가지고 자기가 옳은 것으로 옷을 입고 있어. 유대인들이 그렇죠. 율법을 갖고 옷 입듯이. 그러면 안 됩니다. 자신의 양심이 있다면은 나라가 이렇게 됐는데 악마의 앞잡이를 칭송하고 있다면은 이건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 오늘 하루도 일어나고 바로 서 깨어있는 성도가 되기를 원하고, 지금 힘들어 있는 성도님들, 우리는 복음 기도해 주세요. 은혜 기도해 주세요. 예. 나도요. 어떻게 해요? 많은 하나님의 기준에 부족해요. 그러나 회복돼야지요. 그렇죠? 환경이 회복되고 물질이 회복되고 사정이 회복돼야 자기 위치로 설 수 있어요. 예, 여러분 가까워서 이렇게 새벽기도 할 수 있는 은혜를 얻었지만 다른 분들은 오직 그런 마음이 없겠어요? 있어요. 근데 정죄기도 하면 안 돼. 이럴 때 정죄기도 하면 내 머리를 돌아봐요. 알겠죠? 반드시 축복기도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평화를 빌고 축복하면 나에게도 와야 하나요? 오게 돼 있어요. 할렐루야. 예, 다음 시간에는 이제 믿음의 방패에 대한 본질적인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합니다.